진짜 내가 이건 말 안 하려고 했거든. 내가 원래 남 탓을 안 해.
남 탓을 안 해.
아, 이 빡대가리야. 우리 케인 뭐하냐? 케인은 너무 못해. 아, 이 빡대가리 녀석. 빼라고! 아! 오케이, 호블랑 시작. 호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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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블랑. 일단 너 일로 와. 너 일로 오는 순간 내가 W로 그냥 딜교 오지게 털어줄란게. 이러면 이제 감전 터졌고, 밑에 CS 먹고, 위에 거 먹고, 위에 거 먹고, 먹고, W쿨 돌아올 때 Q쿨이랑 같이 미니 하나 먹으면 2렙 찍으니까 살짝 앞무빙 쳐주면서 속박은 안 걸리. 이 씨발! 좀 할 줄 아네. CS 먹고. 아, 아파. 그만 좀 쳐, 이 새끼야. 너 이따 나한테 진짜 후드려 맞는다. 자꾸 나한테 평타질, 어? 딜 계속 걸면. 야, 너 나 성격 건드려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 이 새끼야. 어허, 이런 식으로 날 계속 괴롭히겠다. 좋지 않은 선택이야. 넌 지금 건드리지 말아야 사람아!
와우.
어! 어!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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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 빡대가리야! 아, 진짜 스와로브스키 같다, 진짜. 아, 진짜 블루를 줘버렸네, 내가. 야, 마, 니 만만하나, 내가. 아, 이 진짜 라이즈 좀 압박감 좀 줄 줄 아는데. 라인 좀 땡길까? 내가 봤을 때 땡기는 판단이 옳은 판단인 것 같아. 옳은 판단. 너 이따가 나한테 진짜 개 똑같 만다. 좀만 기다려라. 와, 진짜 개 아파. 와, 씨. 아, 개 아프네, 이거. 아! 집 갔다 가자. 아, 니가 이게 백나 와봤자 뚜까만 맞게 더하냐, 너. 빠져, 이 새끼야. 도움도 안 되는 새끼야. 빠져. 아, 이 빡대가리 년아. 이건 케인이 진짜 개 부대같이 하는데, 케인이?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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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오케이. 그럼 미드 주도권 좀 잡고, 라이즈가 연운 나왔으니까 이쁘게 딜교 좀 걸어야겠는데. 이렇게 이쁘게 딜교 딱 걸어주고 그 다음에 원콤 각 보는 거지. 집 가나? 텔쿨 안 돌았을 텐데? 설마 집 가? 가네. 이거 내가 가져와야 된다. 이러면 이제 끝났어. 이런 상태에서 이제 하드 캐리 한번 가야지. 아따, 무섭게 게임 하네, 마.
어어어어, 좋지 않아요? 이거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살살 합시다. 우리 그렇게 피 터지게 우리가 싸울 필요가 있나? 피 터지게 싸울 필요가 있어요? 아! 우리 케인 뭐하냐? 아, Q도 못 넘어가는 꼬라지를 보니 내 마음이 아프다 진짜. 내가 봤을 때 케인이 더럽게 못하긴 해. 그건 팩트야. 물론 내가 잘하는 건 아니야. 하지만 케인이 개 못하는 건 팩트야. 이거 라이즈다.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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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아! 빼라고! 아, 말 존나 안 듣는다. 빼야지. 어이쿠, 요놈 잘 걸렸다. 아, 저 딜도 안 박히는 것 봐. 저 그지 같은 놈 저거. 아, 라이즈 존나 컸어. 로아 나왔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실화야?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건 지는 싸움이야, 멍충아. 아, 솔직히 그암이나 바르키면 내가 이해를 조금 하겠어. 변신도 못한 케인이 2대1을 어떻게 이겨, 저렇게 잘 큰 앨리스랑 라이즈를. 아, 그래놓고 뭐 외홍 안함, 쫄보네, 이질하고 있네. 이러니까 게임이 터지지, 씨. 좀 비빌 걸 비비자, 케인아. 아이디가 지리시네요. 177cm, 65kg, 18cm? 와, 지리네. 부럽다. 그래, 그래, 그래. 지금 드디어, 오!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네가 이제 뭔가를 하는구나. 그래, 그래. 케인만 믿고 간다. 그래, 이걸로 snowballing 어디까지 굴릴 수 있나 한번 보자. 아유, 그 심한한데 그 개대주네, 저 클레드는. <laughs> 맛있자요. 아무튼 스트리머님 반갑습니다. 샷건 많이 쳐주세요. 아, 샷건이요? 저는 잘 안 쳐요. 아, 야, 니가 쳐가지고 씨발 CS 못 먹었잖아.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거 왜 비빈? 잘 비볐어, 잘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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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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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하나 뭔데? 와! <laughs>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저거 먹고 싶다. 아, 놓쳤어.
Nope.
아씨. 이거 나 줘.
Nope.
아, 진짜. 아, 애새끼들 믿어서 돈 내는 게 하나도 없어. 하지만 나는 멘탈이 좋은 사람이니까 한번 캐리해보도록 하자. 라이즈? 라이즈 한번 노려볼까? 빼고 가는 중. 오, 나이스 탐켄치! 와, 이거 괜찮았어, 괜찮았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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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야야, 클레드 왔다, 클레드 왔다. 빰빰빰빰. 빰빰빰빰.
뭐야? 나 뭐 해주는 거야? 왜 얘 데미지가 1000이나 들어와? 와, 이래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하는 거야. 미드 차이라니. 앨리스가 게임 다 풀어줘서 그렇구만. 너 솔키각 보다 개 털린다. 기다려라. 제발 기다려라. 먹잇감은 항상. 아우 씨, 저거 진짜 개빡대가리 너 씨. 야, 너 앨리스한테 비빌 수가 없어. 비비네? 잘하는데? 오, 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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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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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오케이 오케이. 라이트. 나 이거 왜 친 거야? 아, 잤어 잤어. 아, 스킬 딱 어그로 딱 끌었는데 진짜 씨. 이거 어떻게 이기지? 트리플 킬 실화냐? 내가 봤을 때 이거 라이즈 개 잘하는데 이거? 라이즈한테 지금 다 똑같 맞아서 게임 터질 것 같아. 야, 얘 왜 이렇게 세 라이즈? 내가 봤을 때 라이즈도 어차피 높거든? 방템 안 올려가지고. 근데 이게 로아랑 지금 대천사 포함 때문에 쉴드력 때문에 버틸만 할 것 같은데 이거 개 못한다 씨. 케인 새끼 씨. 아우 씨. 저거 노리는 거 에바 쌈치 꽁치라고 생각한다. 와! 일단 내가 봤을 때 시바나가 지금 오질나게 잘 거. 와, 쟤 시템 쟤 개 징그러운 거 보소. 내가 봤을 때 void 나온 순간 애새끼들 나한테 <laughs> 하면서 녹을 것 같거든? 응. 오케이. 아, 이거 CS 하나 놓쳤다. 이 피 같은 CS. 아, 탱크 미니언까지 놓쳤어. 이거 시바나 도대체 뭔 수로 따냐 시바나를. 내가 봤을 때 5명이서 같이 때려가지고 한 5초 정도. 나이스. 그렇지. 그래 그래, 그런 거 아주 좋아. 그런 거 아주 좋아. 빰빰빰빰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내가 먹었고. 오케이, 시바나 공 빼고. 아! 아, 진짜 시바나 개세네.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일단 한번 가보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시바나 별거 없다고 별거 없다고. 내가 갈 때까지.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nice. 청골 나이스. 아, 개맛있었다. 시바나 괜찮아. 바로 줘도 돼. 시바나 개 천골드 개 나이스. 차라리 시바나 천골드가 나한테 개이득이야. 개인적인 이득. 병신 케인. 어휴 씨, 저거. 이즈리야 좀만 더 버텨봐. 형이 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엉아가 가고 있다. 엉아가 가고 있다.
<laughs> 저 새끼 저기 왜 숨어있냐? 라이즈 형 살살 해줘. 나 지금 13연패 중이야. 아, 라이즈 누가 키웠어? 이거 케인이 키운 거야 이거. 이거 아니면 진짜 내가 이건 말 안 하려고 했거든. 내가 원래 남 탓을 안 해. 하지만 케인은 너무 못해. 이거는 진짜 케인을 저따구로 플레이하면 안 돼. 저런 챔프가 아니야. 이래고 놓고 막 난 개잘인데 라이너가 못함 이지랄 한다고 또. 아우 아우 슈발 진짜 게임 졌어. 아, 진짜 개빡친다 진짜.